네, 오늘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한 주 동안 세상에 마음이 뺏긴 것이 있다면 이 세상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통해 우리의 마음이 주님에게로 맞춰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로우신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주님에게로 더욱 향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항상 사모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은 살아있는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삶의 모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밭에 씨를 뿌리면 그 씨에 해당하는 작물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할 때 목적에 맞는 씨를 뿌립니다. 뿌린 뒤에 가을에 추수를 하기까지 많은 정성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항상 추수를 거둘 수 있는 것은 또한 아닙니다. 다행히도 순조로운 환경이 따라올 때도 있지만 환경적인 조건을 이겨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환경적인 조건까지 사람이 통제를 할 수는 없지만 농부는 씨를 뿌릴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꾸준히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때가 되었을 때 추수를 할 수 있고 노력의 결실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명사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율법이 있고 동사로는 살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살다의 의미에 대해 먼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살다라는 동사는 고대 그리스어로 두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자오라는 동사와 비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비오라는 단어가 4번밖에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오라는 단어는 582번이나 쓰여졌습니다. 의미를 알면 그 성경이 무엇을 강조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둘 다 살다의 뜻이지만 서로 다른 뜻을 또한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비오라는 단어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숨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육체가 살아가는 것을 표현할 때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예로 욥기 29장 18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으로 되어 있고 구약성경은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은 헬라어라고 하는 고대 그리스어로 쓰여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쓰여있는 구약성경이 고대 그리스어로 첫 번째로 번역이 되었고 그것을 70인역 또는 세투아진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욥기는 구약성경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이후에 고대 그리스어로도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욥기 29장 18절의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읽겠습니다. 나는 가끔 혼자 이런 생각을 해본다. 나는 오래오래 살다가 편안하게 죽을 것이며, 나는 오래오래 살다가, 즉 숨이 붙어있기 때문에 육체가 편한 대로 자연스럽게 살아가다가 죽을 것이라고 표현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단어인 자오란 단어는 단순히 사람이 살고 있는 것을 의미할 때도 있지만 정말 삶의 희망과 활력을 주는 무엇인가에 의해 사는 것을 표현할 때 자주 쓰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육체로만 구성되어 육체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신, 즉 영혼으로 사람이 육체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쩌면 그 힘으로 육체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한 예시로 데살로니가전서 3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 버전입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과 그의 동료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함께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곳에 편지를 한 것입니다. 바울과 그들은 그 교회 교인들이 주님 안에 굳게 서 있다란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동료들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그 이야기를 듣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희망과 기쁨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 지금 살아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에 의해 정신적으로 위로를 받아 살아가게 되는 것, 혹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마음의 동요를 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성경에서는 육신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살아가는 삶보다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 단지 세 구절에서는 이 자오라는 단어가 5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육신이 지켜야 할 율법들을 향하여 살아가다 보면 율법에 의해 오히려 사람은 진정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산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살기 위해 자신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육체가 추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삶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 의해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육체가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믿음으로부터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육체 가운데 육체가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것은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좀 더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7일 성경 버전을 한글로 번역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자신의 정욕, 열망에 종속되지 않기 위해 혹은 중독되지 않기 위해 육신에게 편한 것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육신을 가진 사람은 편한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육신에게 편한 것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편한 대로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삶이 육신의 편한 것에 종속되어 그것에 중독되어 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삶의 통제력도 잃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삶을 통제하는 힘도 기를 수가 없습니다. 육신에게 편한 것은 예시로 바로 앞에 절 로마서 13장 12절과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입니다. 밤이 거의 지나고 낮이 가까웠으니 이제는 악한 생활을 버리고 믿음으로 빛된 생활을 하십시오. 낮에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단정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하는 일을 버리십시오. 즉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육체에게 편안한 것은 모두가 다 다르겠지만 예시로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것이고 술 취하는 것이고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누구에게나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상반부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에게 끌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모세의 법에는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먼저 그 여자를 돌로 쳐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양심의 가책을 받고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시작해서 젊은 사람들까지 결국 모두 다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당당하게 자신이 죄가 없다고 느끼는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육체의 몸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편안한 삶을 추구하다 보면 다양한 모습의 죄들을 짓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낙인 찍지 않습니다. 이런 악한 생활을 버리고 믿음으로 빛된 생활을 하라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독려를 하십니다. 빛된 생활을 위해 육신에게 편한 것을 하지 않기 위해 좀 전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은 갈라디아에서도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 즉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기서 옷을 입는 것은 원어의 근거에서 단순히 물질적인 옷을 입는다기보다는 정신적인 선물, 은혜 또는 특성을 부여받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왕의 옷을 입는 것은 왕의 권위를 물려받아 왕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표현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와 같은 특성을 선물로서 부여받았다는 의미로 풀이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갈라디아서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와 같은 특성을 부여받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갔을 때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언급합니다. 바로 우리나라 말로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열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필요합니다. 씨가 뿌려지고 어쩌면 자연의 풍파를 이겨내고 때가 되었을 때 비로소 열매는 맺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체가 편한 삶을 살기보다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와 같은 특성을 부여받아 성령 하나님과 삶을 살아가다가 보면은 이러한 열매가 삶의 모습에서 맺어질 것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열매가 맺어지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육체가 편한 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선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선한 마음은 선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특성을 부여받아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삶을 통해 살아갔을 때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마지막 6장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삶을 살아갔을 때 낙심할 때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농사를 짓지 않으면 당연히 추수를 거둘 수는 없습니다. 농사를 짓는 과정은 분명히 고됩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때로는 장마가 심하게 내려서 수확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낙심하여서 농사를 지을 마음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자신의 짐을 지고 걸어가다 보면 혹은 서로의 짐을 같이 지고 걸어가다 보면 가끔 보지 못한 돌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짐이 무거워서 쉬어야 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성으로만 지속적으로 나아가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짐을 지고 이루신 것처럼 우리에게 어느새 좋은 열매들이 맺어질 시간들이 있을 거라고 믿음으로 확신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기쁜 복음의 소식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분은 우리 안에서 우리의 삶의 짐을 같이 들어주십니다. 그 삶의 짐은 우리 육체의 나약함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과 함께 살아가십니다. 그게 살아있는 예수님입니다. 무조건적인 주님의 은혜는 너무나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 가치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열매가 맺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그냥 육체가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들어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의 짐을 지고 그리고 옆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의 짐을 서로 들어주며 주님께서 주신 이 삶의 길을 같이 걸어가기를 저와 베른 한인교회 성도분들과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신 주님. 하지만 사람은 악하고 연약하여서 자기의 육체의 편한 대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주님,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주님과 함께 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믿음의 여정이 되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타나길 기대합니다. 그러한 축복을 특별히 이곳 베른 한인교회에 있는 모든 분들의 삶 속으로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육체의 죄에서 건져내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